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녁 안내 방송입니다. 오늘 에이치에이에스 우주항공사를 이용해 주신 모든 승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본 기체 에이치에이에스 일육칠칠 항공기는 현재 화성 근처를 지나가고 있으며 속력은 마하 십칠입니다. 외부 온도는 섭씨 마이너스 육십칠 도이며 기체 내부는 섭씨 이십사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산소 농도는 이십 퍼센트이며 중력 제어 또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에이치에이에스 일육칠칠 항공기는 지구 시간으로 유월 십이일 저녁 열두 시에 최종 목적지인 인천 우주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며 약 두 달간의 여정이 예상됩니다. 오늘도 저희 에이치에이에스 우주항공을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저희 승무원들은 앞으로도 승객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